오래 사는 것, 부유하게 사는 것, 그리고 유명한 사람이 되는 것 모두 어려운 일입니다. 그쪽 방면에서 일가를 이룬 사람은 모두 다 위인들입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부자 인정해 줘야 됩니다. 저도 자영업 해보고 공무원도 해보고 그러니까 자영업에서 성공한다는 것 어려운 일이고, 모두 다 돈을 벌려고 하는데 거기에서 이기는 사람, 주식 투자를 잘해서 부동산 투자를 잘해서 만인들이 요구하는 그 부자가 되는 것 어려운 일입니다. 인정해 줘야 됩니다. 공부 잘하는 거 역시 마찬가지죠. 저희 학원 하면서 서울대 법대 들어가는 친구들을 많이 봤거든요. 논술 학원을 한 바람에 그 혜택을 입었는데 역시 대단합니다. 어릴 때부터 독서, 한문, 그 다음에 견문 넓힌 것을 자기 이렇게 체득으로 자학적으로 이렇게 얻는 거, 복학, 그 독학, 복습, 예습, 이 능력을 스스로 부모와 더불어 이렇게 쌓는 것, 그게 튼튼한 친구들이 역시 저력을 발휘하더라고요. 위대한 겁니다. 근데 이제 육십 대 후반 돼 보니까 역시 오래 사는 것, 팔십 대 되도록, 구십 대 되도록 걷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예, 제 앞가림을 하는, 밥벌이를 죽, 죽도록 하는, 나라의 자식에 기대지 않는 그 사람 대단하더라고요. 장수하는 것, 그게 얼마나 힘든가. 옛날 사람들이 그걸 그만큼 바랐던 겁니다. 장수가 예, 첫 번째잖아요. 건강을 늙을수록 제일 중시하잖아요. 그런데 워런 버핏의 책을 읽으니까 거기에 어떤 자세, 자세로 살았는가 하는 게 나오더라고요. 워런 버핏 하면 투자로 성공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에게 투자의 원칙만 배우려고 하는데, 이 일본 사람이 그 삶의 원칙을 이야기했더라고요. 그 중에 자, 지금 구십오 세인데도 현역으로서 오마하의 현인으로 뛰고 있는데, 그가 지금도 현역인 이유는 어디에 있는가? 자기 몸을 잘 관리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워런 버핏은 자기 몸을 어떻게 생각했느냐? 차에다 견줬어요. 유일한 차다. 하나밖에 없는 차인데 이 차를 평생 써야 된다. 그럴 때 함부로 굴릴 수 있겠는가? 그래, 우리는 차의 겉에 뭐 조금만 이 흠이 나면, 속에서 좀 이상한 소리만 나면 또 좋은 이 휘발유를 먹이려고 하잖아요. 고급 휘발유. 아니, 그렇게 차는 안팎을 중시하면서 자기 외모는, 자기 속은 망가지는 줄 모르고 함부로 다루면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차, 평생 써야 할 차를 그렇게 오래 쓸 수 있겠느냐. 그런 차원에서 워런 버핏은 투자에서는 원금을 보존하라 했지만 인생에서는 심신을 보존하라. 하나밖에 없는 차요. 평생 써야 할 차다. 그렇게 비유했던데 멋진 비유더라고요. 야, 유일한 차, 평생 써야 할 차니까 자기 관리를 잘해서 저렇게 오래 사는구나. 그리고 저는 유대인들 그 책을 읽으면서 마르크스, 프로이트, 피터 드러커, 죽을 때까지 학자는 책상에 앉아서, 프로이트 같으면 의사는 현장에서, 그리고 또 책상에서 자기 할 일을 죽도록 하는 거예요. 학자는 책상에서 죽는 거예요. 의사는 진료실에서 죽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보면서 참 부러워하고, 빅터 프랑클 같은 사람은 이 나치 수용소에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신경정신과 의사로서 테라그래피 발견했던가요? 그 정신요법. 극한 상황에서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떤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이 나를 강제할 수 있지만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하는 문제는 내가 결정하는 거다 하는, 극한 상황에서도 자기결정권을 갖는다는 이 빅, 빅터 프랭클의 자세. 야, 유세, 유대인들 진짜 독하고 또 지독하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는데, 우리나라에도 그렇게 장수하면서 학자로서 지금까지 업적을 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야, 이제 모델 뭐 멀리서 구할 게 아니구나, 우리나라도 있구나. 김형석 교수입니다. 연세대 명예교수죠. 세계 최고령 저자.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기네스북에 최고령으로서 백삼 세에 책을 냈는데 그걸 다시 경신해서 백오 세에 셀프 경신을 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죠. 백오 세 김형석, 세계 최고령 저자의 셀프 경신을 했다. 기록을 자기가 바꿨어요. 기네스북에. 야, 유대인이 아니라 한국인이 최고령자, 최고 나이 많이 먹은 사람으로서 책을 써낸 사람이다. 저도 사실은 작년에도 올해도 책 한 권 낸다고 했는데 올해도 못 내고 또 넘어가네요. 육십 대 후반이 백오 세 김형석을 보면서 반성합니다. 야, 이 백오 세 먹으면 나는 과연 그때까지 살 수나 있을라나? 아니, 산다 하더라도 눈이, 이 정신이 총명해서 또 저술을 해야겠다는 어떤 그런 의지가 견고해서 또 책을 낼 수 있는 그런 심신의 힘이 있을까? 그걸 반성하게 됐습니다. 야, 김형석 교수 대단하구나. 교수들 중에는 욕먹는 사람들도 많고 <laughs> 문제아도 많죠. 제가 뭐 교수세계 꽤 아니까. 오십 대들만 되면 그냥, 예, 완전히 정년 십 년, 십오 년 남겨놓고도 말년병장처럼 구는 교수들도 꽤 있는데, 우리나라에 이 사표가 될 만한 김형석 교수가 있구나. 나는 유대인 책을 읽으면서 그걸 굉장히 부러워했는데, 우리나라도 이렇게 육십 대도 못 내는 교수하면서 평생 한두 권 책 뭐 쓸까 말까, 책도 시원찮은, 예, 책 같지 않은 책 쓰면 그나마 부지런한 교수에 속하는데, 몇 년 만에 논문도 한번 못 써가지고 그 자격심사에 걸려가지고 또 표절 시비 일어나고 이런저런 교수도 많은데, 이야, 정말 백오 세 김형석 교수는 자기가 세운 기록을 또다시 경신하는구나. 그러면서 지금도 신문 같은데 강연, 어, 신문사에 칼럼도 끼고, 그 다음에 강연 같은 것도 하고, 인터뷰하면서 이 기자가 묻고 대답하는 말 들으면서 정신이 또렷하다고. 팔십 대만 먹어도 치매에 걸리는 사람도 많고, 저만 해도 <laughs> 방에 들어와서 아, 내가 뭐 찾으러 왔더라 하는 때가 있는데, 이런 김형석 교수를 보면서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대단한 겁니다. 이, 이렇게 사는 것도 대단한데, 학자로서 그때까지 그 뭐랄까 계속해서 공부하면서 인생은 성과의 예술인데 성과를 낸다는 거 굉장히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는 장수하는 사람, 그것만 해도 대단한 겁니다. 생각보다 절제력이 탁월하고 독종입니다. 철저하게 자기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부자들, 우리 문학에서나 설화에서 예, 흥부놀부전 보듯이 부정적으로 아주 그 나쁜 사람으로 묘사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부자들 중에 내가 볼 때는 빈자들 못지않은 좋은 사람들 많습니다. 빈자는 착하고 부자는 악하다? 그렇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부자에게 배울 점이 더 많습니다. 이렇게 독종들이, 김형석 같은 독종들이 세상을 이끌고 세상을 바꾸는 겁니다. 워런 버핏 같은 독종이기 때문에, 자기관리가 철저하기 때문에 그렇게 투자의 세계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장수 비결은 여러 가지가 얘기했죠. 자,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되게 빨리 죽는다고 했죠. 오 년 빨리 죽습니다. 오 년 정도. 그런데 이렇게 배경, 어, 오래 사는 버핏 같은 사람도 있고 김형석 교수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나마 현역으로 활동하면서, 물론 지금 그 여자 총장 중에 이길여 총장은 육십, 어, 구십 대 중반이던가요? 가천대 총장. 이길여 같은 구십 대, 예, 현역도 있죠. 사업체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장수 비결은 다 다르지만 보편적으로 왜 남자가 여자보다 빨리 죽을까 하는 그런 것이 있지만, 정말 장수한 사람들이, 그리고 자기 주변에 장수한 사람을 보니까 어땠는가 하는 것을 또 김형석 교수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 첫째, 자기 보고 자신을 돌아보고, 그 다음에 자신이 이렇게 장수한 사람 보니까 백 세 넘긴 사람들이 그 주변에만 열 명 안팎 있었는데 보니까 건강하더라. <laughs> 말할 것도 없는 이야기죠. 근데 뭐가 건강하냐? 정서가, 정서. 자, 육체도 건강해야 되고 정신도 거-, 건강해야 되지만 감정이 건강해야 돼요. 감정이. 어찌 보면 정서 처리를 잘하고 정서 정화를 잘하고 정서적으로 잘 적응해야 한다는 거예요. 남자가 빨리 죽는 것이 이 정서 처리를 잘못해서, 감정 처리를 잘못해서 그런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예전에 뭐 인천에서도 그랬던가요? 어디 층간소음 같은 건 나면 그러던가요? 어디에서든 살인사건이나 이를테면 극한 갈등을 이루고 있을 때 그 극한 갈등을 하는 사람들의 대다수가 누굽니까? 남자예요, 남자. 정서 갈등을 일으키는 요인, 갈등의 핵심에 남자들이 많이 있다고요. 오죽하면 얼마나 갈등이 심했으면, 아니면 갈등 처리를 못했으면 육십 대, 칠십 대들이 요즘 그 분노살인도 꽤 저질러요. 아버지가 사제총기로 해가지고 아들을 죽인 사건이 있었잖아요. 층간에서 일어나면은 그냥 삼십 대가 육십 대, 칠십 대 노인들을 살해하는 수라든가 극한 갈등을 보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정서가 건강하지 못하다, 그렇게 본 거예요, 김형석 교수는. 그런데 정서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이 어떤다? 욕을 한다. 남을 욕하고, 그 다음에 남을 비방하고 비난하고, 부자들은 전부 다 졸부들이다. 장수한 사람 오래 산다. 팔십 넘으면 죽여야지, 구십 넘으면 죽여야지. 일가를 잃은 유명인들 어떻게든 헐뜯어 가지고 흠잡아서, 예, 자기하고 비슷하게 하려고 하고, 이런 정서적으로 좀 건강하지 못한, 정서적으로 병들어 있는 사람들이 많다. 그 사람들 특징이 어떻더라? 남 욕을 하더라. 근데 자기는 남 욕 안 하는 사람, 자기도 그랬다. 그런 사람들 보니까 오래 살더라. 그 다음 화, 분노죠, 분노. 남자가 낼, 낼 줄 아는 정서는 분노밖에 없다고 해요. 웃을 줄도 모르고, 감사도 모르고, 또 정도 모르고, 사랑이 그냥 아주 이 관능적인 사랑, 표피적인 사랑, 그게 전부인 줄 알고, 이 화, 화는 뭐예요? 불나요, 불. 불타 죽는다고요. 자기 안 죽으면 남을 태워 죽인다고요. 분노. 근데 이 분노보다 덜 더러운 것이 분뇨예요. 똥과 오줌. 근데 똥 오줌은 그렇게 꺼리면서 분노와 더불어 사는 이 화를 내더라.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나이 먹으면서 정화가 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사람도 많고, 그 다음에 자신은 체력을 낭비하지 않았다. 이것도 이 남녀 수명 차이가 나는데 많이 설명하는 겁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뛰어난 거 한 가지밖에 없다. 뭐? 물리력, 물리력, 힘. 그런데 똑같이 어찌 보면 힘을 쓰더라도 남자는 좀 덜 써도 될 것을 과잉, 이 체력을 낭비한다는 이야기예요. 낭비. 이를테면 백 그램 되는데 이 백 에너지만 들이면 되는데 <laughs> 백 그램 들면서 폼 잡느라고 백이십, 백오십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는 결국은 그 축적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래 살고, 또 여기서도 감정 낭비를 잡고 있는 거예요. 감정을 낭비한다. 이, 그러니까 정서 처리 잘못하고 체력 관리 잘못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유능한 의사를 만나서 그 사람 말 잘 들어라. 특히 가정의학과처럼 이게 전체적으로 뭔가 그 건강을 관리하는 그런 사람 잘 찾아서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하라. 이렇게 백오 세까지 살, 살도록 자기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이야기를 할 만하죠. 실천한 사람이니까요. 자, 체력 낭비하지 마라. 폼 잡지 마라 이거예요. 왜 똑같은 일 하는데 여자보다 훨씬 더 많은 힘을 쓰려고 하고, 여자보다 이를테면 폼 잡는데, 외형적인데, 남한테 보여주는데, 그런데 힘쓰다가 결국은 힘쓰고 가는 것 총량이 남녀 같다 하면은 그렇게 힘을 썼기 때문에 빨리 가는 거 아니냐. 감정 낭비도 말아라 하면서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친구가 김태길 교수라는 사람이 있어요. 옛날에 안병욱, 김태길 그런 사람들이 유명한 철학자였었는데, 여기서 그, 어, 유머를 말하고 있는 게 그 김태길 얘기입니다. 친구 그 김태길한테 학생들이 어, 김형석 교수에 대해서 물어보고 어떤 사람이냐고 그러면은 그 김태길 교수가 그랬다는 거예요. <laughs> 그 친구 철이 늦게 들어서 아마 오래 살 거야 그랬다는데, 역시 자기는 철이 늦게 들어서 오래 산다. 그런 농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여유, 이게 바로 감정을 순화하고, 이를테면 응어러진 거라든가 원한이라든가 이 분노라든가 여유가 있으니까 사람이 유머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남도 오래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철학자 김형석은 뭐라고 하고 있느냐? 인생이란 뭐냐? 인생은 사랑을 가꾸는 거다. 사랑. 그리고 사람을 가꾸는 거다. 사람의 마음을 가꾸는 것이요. 또 사랑의 나무를 가꾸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나무, 사람 마음, 이것을 가꾸는 것이 바로 뭐냐? 이것을 키우는 일이, 그것이 인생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에게도 사랑나무가 있을 거예요. 그걸 잘 키워서 열매를 많이 맺게 하는 거, 그것이 인생이요. 사람의 마음을 키워야 돼. 자기 마음 잘 키워야 되죠. 우선 가까이 있는 배우자 마음도 잘 키워야 되죠. 그 다음에 제자들이라든가 자녀들이라든가 그 사람의 마음을 잘 키워서 열매를 맺게 하고, 사랑의 나무, 그것은 타인이 될 수도 있지만 결국은 나도 되는 거예요. 결국 나와 남, 배우자도 자식도 남으로 본다면은 나와 남의 사랑나무 키우기, 사람 마음 키우기, 그것이 바로 인생이다. 어, 이러면 철학의 그 뭐 근본지라고 하는 유럽으로 갈 필요가 있습니까? 우리가 유럽 기준으로 해가지고 철학을 해서 그렇지, 우리 동양에도 위대한 철학자들 많잖아요. 공자라든가 뭐 이런저런, 사실은 뭐 <laughs> 흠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유교 철학 또는 유불선 그러죠. 불교 철학, 도교, 선은 돈이 도죠. 그런 유불선 철학이 우리나라도 있잖아요. 그런데 뭐 서구 것만 전부 다 긴 줄 알고 그냥 유불선, 유교, 불교, 도교. 근데 김형석은 기독교를 수용해서 연세대 미션스쿨이죠. 기독교적인 어떤 신앙을 옹호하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김형석 교수가 오래 살기도 했고 이렇게 오래도록 저술을 냈는데 어쩌면 그렇게 오래 살면서 자기 일을 계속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을 그 사람 입장에서 장수 어, 원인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정리하자면 남 욕하지 마라, 화내지 마라, 체력 낭비하지 마라, 감정 낭비하지 마라. 인생이란 것은 사랑나무 키우는 것이고 사람의 마음을 키우는 것이다. 여러분들도 올해 잘 갈무리하고 그 다음에 내년에도 사랑을 키우고 사람을 키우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